타고난 음력을 봐야 내 사주를 알 수 있는 거고 내 운기를 알 수 있는 거고 내 전체의 초년서 말년운까지 볼 수 있는 게 바로 음력이에요. 내 타고난 사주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음력 점사를 봅니다. 양력은 그 해에 따라서 내 생일하고는 틀려요. 내 실제로 나를 보는 거는 음력으로 보시는 게 맞아요. 생활은 바뀔 수 있어. 생활의 패턴은. 하지만 타고난 사주는 바뀌면 안 되잖아요. 나를 본다. 내 인생의 전체를 보는 게 음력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 무속에서는 이 음력을 굉장히 먼저 이렇게 우선순위를 하시는데, 이 생일도 음력을 챙기라고도 많이 하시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중시하죠. 그럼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우리 선조님들 보시면요, 조상님들 보시면은 모든 절기가 다 음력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게 지금은 과학이 있어서 데이터도 있고 모든 걸 갖고 다 정한다고 하지만 옛날에는 그야말로 날짜로다가 동지도 정하고 초복도 중복 말복 이런 거 다 정하잖아요. 그렇죠? 그 조상님들이 음기의 일기를 보고서 정하셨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그 추극이 그런 비오고 하는 것도 모든 거 다 보면은 다 음력으로 다 정해져 있거든요. 양력은 뭐냐면 수시로 바뀌어요. 음력은 내가 태어난 그날에 태어난 게 음력입니다. 근데 그 태어난 사주를 보는 게 음력으로 보는 사주가 맞고요.
네.
양력은 늘 해마다 바뀌어요. 내가 태어난 날이 바뀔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타고난 음력을 봐야 내 사주를 알 수 있는 거고 내 운기를 알 수 있는 거고 내 전체의 초년서 말년운까지 볼 수 있는 게 바로 음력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이 점사를 볼 때는 반드시 양력만 알고 계시면 저희가 음력까지도 일러드려요. 당신의 음력은 며칠이다 알고 계시라고. 그거는 내 타고난 사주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음력 점사를 봅니다.
이 생일을 챙기는 것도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7월생인데 양력으로, 음력으로는 또 6월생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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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그러면은 또 날짜도 다르잖아요.
네, 네.
이 양력과 음력이. 그럼 음력을 챙겨야 하는 이유도 있을까요?
음력은 안 바뀌어요.
어,
양력은 바뀌죠. 제가 말씀드렸죠. 양력은 그 해에 따라서 내 생일하고는 틀려요. 날짜가 양력은 수시로 바뀌지만 타고난 음력 날짜는 그 해에 지금 만약에 우리 PD님이 태어나신 게 7월이라 하셨는데 음력으로 보면은 그 해 7월하고 지금 7월하고는 또 틀려요. 그래서 음력은 양력은 자꾸 바뀌니까 내 실제로 나를 보는 거는 음력으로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옛날 조상님들도 무슨 절기를 정하고 할 때도 반드시 음력으로 다 정했죠.
아,
그래서 우리가 4월 초팔도 다음 주 되면 부처님 오신 날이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음력으로 정해졌어요. 양력으로는 작년에 4월 초팔이 올해 5월 27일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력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력은 제가 태어난 날짜가 바뀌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아, 그럼요.
어,
양력은 늘 해마다 바뀌어요. 작년에 4월 초팔하고 올해 4월 초팔 양력 보십시오. 틀려요. 음력은 똑같지만. 그래서 음력은 내 타고난 사주를 봐주는 거고 거기에 따라 내 인생이 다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도 항상 음력을 봐줍니다. 음력이 중요하죠.
생일밥도 그러면은 양력 생일보다 음력 생일에 먹어야겠네요.
아, 그럼요. 원래 지금 시대가 바뀌어서 하는 얘기지만 쇳덩어리가 다 날아가는 시대잖아요. 옛날에는 우리가 인력거를 타고 다니는 시대는 다 음력으로 했는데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서 제사도 간편화시키고 모든 게 다 양력으로 가잖아요. 근데 원래는 생일을 음력으로 챙겨 드세요. 그게 맞는 거예요.
꼭 그래야 되면 그래야지.
이유가 있죠.
어.
그래서 내가 태어난 운기하고 양력으로 하면 바뀌거든요. 양력은 매년 바뀌는데 그럼 내 타고난 사주가 매년 바뀌나요? 아니거든요. 내가 태어나서 엄마 뱃속에서 응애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마지막 인생의 종착역까지 가는 그 죽음의 문까지는 내 타고난 사주는 일괄적이어야 되는데 생활은 바뀔 수 있어.
네.
생활의 패턴은 환경에 따라서. 하지만 타고난 사주는 바뀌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바뀔 수도 없고요.
음.
그래서 음력의 중요성은 나를 본다. 내 인생의 전체를 보는 게 음력이다. 절대로 생일도 가급적이면 음력으로 보세요. 음력으로 쉬는 게 맞아요.
음.
우리가 제삿날도 보십시오. 제삿날도 부모님이 살아계신 날에 음력을 갖고 산날로 따지잖아요. 예를 들어 오늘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그러면 음력으로 오늘 보시고 나서 오늘이 3월 27일에 음력이, 그러면 내년에 엄마 제사는 3월 26일 날로 들어가요.
네.
27일 날 돌아가신 날 양력으로 따지면은 산날로 들어가야 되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음력으로 반드시 보셔야 돼요. 제삿날도 음력으로 쉬잖아요.
어.
양력으로 안 쉬어요. 제사 양력 쉬면 안 됩니다.
음.
음력 쉬세요.
그러니까 제사도 기일이 됐을 때도 음력으로.
아, 그럼요. 자, 시대가 바뀌어서 제사도 우리가 합쳐 지내고 또 제삿날도 옛날 어르신들은 꼭 12시 넘어서 자시의 제사를 지냅니다. 천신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 그 시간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바뀌어도요, 생일을 음력으로 지내시고 또 제사도 음력으로 지내시고 가급적이면 가급적이 아니고 정상으로 자시 이상 돼서 제사를 모시세요. 그게 맞는 겁니다.
감사합니다.